여기 약간 김상무가
삼각대 하나 사야겠다.
심각하네.
네, 맞죠.
안녕.
아, 이거 없지. 어차피 안 풀어. 어차피 안 풀어야 돼.
조그만 거 들어가는 좀 해놓은 거? 총? 여봐.
그거 핀 부러지면 족됐네. 이거 그냥 잡아서 눌러서 위로 뽑으면.
어, 현수 들어갔어. 근데 이거 어차피
이거 뽑아버려. 여기 커넥터 있는 거 얘랑 얘랑.
얘 파워펌프 한번 교체했었냐?
어?
파워펌프 한번 교체했었어.
파워펌프?
어.
모르겠는데.
파워펌프 완전 새 거네.
이제 안 움직일 거야.
아까처럼 깔짝깔짝 들어가는 거.
파워펌프 완전 새 거야.
이거 뽑아도 되는 거 맞아?
근데 이건 안 돼.
응? 어, 이거 뽑아야 돼. 이거 이거 근데 삭아서.
뭐 나왔다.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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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차피 뽑아진다 그거.
깜짝이야.
솔직히 이거 빼도 돼?
뭐? 어, 십 밀리미터 두 개 빼고 커버에 걸어놔. 버튼.
이러면은 푸는 거 아니냐? 이거 안 좋아.
잘 풀리지? 응? 어, 이제
시간 안 되네.
이게 좋은 게 티가 이 뽑을 때 자동으로 뽑혀 나오거든.
음.
쓰기에 편하다고.
이거 연결돼 있네. 십 밀리미터 쓸 때는 이거 많이 쓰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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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현준이 이거 뭐라 적어야 돼? 이거 이거 모자 모자 아니지?
뭐? 아, 그거 다시 뽑아놓으니까.
다시 뽑아놔야 돼.
아, 뽑아놔.
응.
원래 자리가 뽑아놔. 근데 어차피 다시 뽑아. 무조건 여기 엔진이나 뭐 풀 때는 얘가 제일 좋아. 볼트가 작아서 뽑아 올리다가 아니면 손으로 뽑거나 뭐 자석으로 뽑아야 되는데 이게 편하다.
접지.
알트.
뺄까? 이거 뺄까?
어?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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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뽑을게.
아, 잠깐만. 그거 마카페.
저, 저 마카펜 갖고 와봐. 얘네들 표시할 때는 항상 여기다가 어, 흰색 없나?
흰색. 아, 그냥 검은색으로 해도 돼. 근데 흰색 또 따야 돼. 따줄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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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뭐 여기 여기를 일로 잡아야 되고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쓰던지 아니면 점을 네 개 표시를 하던지 항상 마카 표시해서 빼야 돼. 왜냐면 이거 재사용할 거면 새 거 쓸 때는 상관없고
음.
아, 이거 재사용하는 거야.
재사용해. 굳이 아니 새 거로 바꿀 필요 없어.
그럼 바꿔서 꼽으면 어떻게 돼요?
응?
원래 있던 위치에 안 꽂고.
별 상관은 없어. 근데 원래 사용했던 실린더에 사용했던 걸 쓰려고 이제 표시를 해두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 모르겠나? 이게, 이게 기계 부속 중에
예.
일 번에 꼽혔던 게 있고 이 번에 꼽혔던 게 있고 삼 번, 사 번까지 있어. 근데 얘네는 다 규격이 다 똑같아.
네.
그런데 일 번에 꼽았던 애는 일 번에 꼽아주는 게 좋아. 왜 그러냐면 기계가 돌잖아.
어,
회전을 하던지 뭐 운동을 하게 되면 변형이 온다고.
예.
그럼 원래 꽂았던 자리에 꽂아야지 뻑뻑하지 않게 돌 수 있어.
아,
그래서 항상 마, 마킹 표시가 제, 되게 중요해. 엔진 깔 때는.
예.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도 이런 디테일함이 진짜 세밀한 게 하나 둘씩 모이면 이게 커지는 거지.
이제 다음.
십육 밀리미터에다가 연결대 꼽아서 힌지 땡기라. 안에 플러그 있거든.
음.
자석 있나?
헉, 자석 없다.
자석 없지?
네.
자석 이거 못 뽑는다.
아.
그러면.
찍고 있어?
안 들어가? 들어가나? 야, 안 맞는다. 이거 긴 게 있어요.
이거 찍고.
야, 야밖에 없나? 야, 그거 하나 사야겠다, 이승민아.
블록 뺀 거?
어. 플러그 빼는 거 하나 사야겠는데.
어.
야, 신육 혹시 소복스 쓰고 있는 데 있나? 없나?
십육?
어, 롱으로. 롱 소켓.
아니요? 저 저쪽에 저 저거
없다. 십육 없네, 얘네들. 내가 분명히 씨발 두 개째로 주문을 해놨는데 롱 세트이 안 나와있네. 십육만 딱 빠져있는데?
그럼 뭐 있어요? 십육 가지고?
십오, 십육이 빠져있고 십구, 십칠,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팔이다.
아, 팔이 들어가 있구나.
오오오.
잘했지. 효준이한테 말해. 효준이 잘했지. 효준이 잘했지.
아, 저 좀 모자란 것 같은데. <laughs> 어? 야, 야들 모자란 순으로 뭐 간부 뽑고 이런 거 아니지? <laughs> 얘들 너무 순수한 것 같은데.
저희가 이천이십 년대 공대를 책임질 학생입니다.
뭐라노, 씨. <laughs> 별로 안 뽑아보자. 그렇지. 아, 너 머리 좋네? 오, 근데 안 뽑힌다.
그거 끄트머리 잡아야 돼요.
안 뽑힌다. 안 돼, 안 돼.
그 자세 뽑는 거 있었어, 근데.
살짝 덜 뽑힌 것 같다. 더 풀어봐, 이거.
더 풀어봐요.
더 풀어봐, 이거. 더 풀어봐. 다 풀린 거 같나, 느낌이.
예, 움직이는 거.
응.
그거 좀 내라.
자세 약하다.
근데 다른 거 같아.
자세 약해.
뭔데?
어, 어디라 둘까요, 이거?
어, 그냥 아무데나 놔두고 싶은데. 어, 왔네?
네.
자세 해야 돼.
잠깐만. 혹시 그거 롱 호즈 긴 거 없나? 롱 호즈 긴 거.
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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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쪽팔리게 만드나.
이거 이것도 순서 이거 버려야 돼.
아, 이거 버려야 돼.
현석이 우리 모질라나 거 취소됐어. 응. 됐어 됐어. 메스. 들뿍 들 됐어.
어, 아, 씨. 어, 엔진 깔 거고 안 깔 거지?
그것도 덜 됐어?
전장품 박스에다가 어디야 딱 한 군데 잘 치워놔야 돼. 메뉴 풀 거가. 어?
오늘 전장품만 다 풀고 갈까 했는데
어. 매니는 매니가 써지는
떼야죠. 뭐 한 삼십, 삼십 분, 삼십 분이면 풀 텐데.
엔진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엔진 내려와 있어.
선생님.
뒤집어요?
잠깐만.
야, 프론트 케이스 이거 새로 갈아야겠다.
뭐야?
응?
프론트 케이스가 비싸.
프론트 케이스 만 원, 만 삼천 원이다. 프론트 케이스 싸다.
이러고 세워서 돌 불타는
유지 딴 거 갖다 줄까?
야, 집에 혹시 남는 블루투스 스피커 이런 거 있는 사람 안 쓰는
어디 놔뒀어? 저 본가에 있어.
거? 어?
본가에.
하나 사야지.
음.
하얀 색깔 우리 집에 자취방에 있던.
아, 내 거 있다. 블루투스 스피커 내 거 있는데? 거기.
유진이 뭐야?
못 빼줄 거야.
뽑았나?
야, 아까 보고 이거 한번 배워보고 싶다며.
음.
예. 이 집에 이런 거 두 개 하나 사다 놓고 베란다 같은 데 공간에서 네가 풀어갖고 조립했다가 튜닝했다가 네가 한번 해봐.
얘 뒤에 두 개 풀어서 얘 풀어 빼내라.
팔.
십.
이거를요.
음.
엔진 하나 사서. 왜? 어, 했어. 집에서 했다고.
십. 그래, 좋네.
엔진, 엔진만 딱 떨어지면 내, 얼마 안 커. 좀 있는 되면 혼자 챙길 수 있어.
이거 벨트 빼는 거 봐. 얘 tensioner거든. Tensioner 얘 얘는 움직이는 애거든.
벨트 이렇게 당겨서 하는 거. 음.
그래서 얘 올려서 벨트 빼면은 벨트 풀리거든.
음. 벨트 갈아야 되나?
그리고 그냥 이거 하나 사진 하나 찍어놔라. 벨트 돼 있는 거 동영상을 찍어놓든가 이 상태로 해가지고 나중에 걸 때 까먹을 수도 있거든.
다 해놨어.
대단하고.
이거 벨트 챙겨라.
아, 몰라, 뭐 바로 엎었네. 응? 꽂아놓는다. 안 보이네. 됐네. 그 다음에 이거 뺐나? 이거 진공, 그년이 이거 진공 하나 사는 거.